네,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기도 속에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3장 3절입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오늘 영에 속한 자와 육에 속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이 응답을 약속해놨는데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응답 받아야 될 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감당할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육신에 속하여 시기와 분쟁, 사람을 따라 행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에 속한 자만이 하나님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밭이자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는 자리, 영적 상태로 나아가야 됩니다. 교회가 싸우거나 인본주의를 쓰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편에 서서 복음과 언약으로 하나된 교회와 신앙의 자리에 있을 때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과 육신에 속한 자, 육에 속한 자는 결코 승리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언약을 굳게 붙잡고 기다리면 반드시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후대에게 무엇을 전달해야 될 것인가? 제일 먼저 하나님이 주인된, 그리스도가 주인되는 삶을 가르쳐야 됩니다. 요셉은 여호와께서 임금의 꿈을 알게 하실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 요셉은 뭡니까? 자기가 꿈을 해석을 잘한다고 이야기할지, 왕이 물어볼 때, 예, 내가 잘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내가 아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주인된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다. 그래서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게 뭡니까? 굉장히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속에서 한 고백입니다. 또 바울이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인생을 맡겨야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정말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고, 그리스도가 주인 된다는 말은 주인에게 모든 걸 맡기는 거예요. 모든 염려, 걱정 다 맡기고 주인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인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화평을 전달하는 자. 우리는 저주가 아닌 축복의 자리, 응답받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브리스가 부부는 우상이 장악한 고린도 지역에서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던 고린도 교회를 완전히 살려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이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고린도 지역 있다 보니까 이 성도들의 신앙이 그냥 거기에 은근히 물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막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거를 가지고 늘 뭡니까? 분쟁을 하고, 또 고린도 지역 교회의 특징은요, 자꾸 나는 바울파다, 게바파다, 심지어는 나는 예수파다, 그리스도파다, 오늘날 우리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런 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그때 고린도 교회를 살려내는 일에 쓰임받았던 사람이 아시다시피 브리스가 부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져야 되고, 우리는 늘 하나님의 동역자, 복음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평안을 전달하는 자. 세 번째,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자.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습니다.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격려해서 힘을 얻게 하면은 그들은 결코 잊지 않습니다. 어려울 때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한번 도와줬는데 그 사람에게는 평생 기억될 수 있는 겁니다. 요셉은 총리가 된 후에도 보디발과 그의 아내 형들을 해치지 않았고, 다윗은 원수인 사울왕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이게 복음 가진 자의 자세입니다. 복음 가진 자의 자세가 뭡니까? 늘 살리는 자. 바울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주역의 인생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언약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됩니다.
어떤 문제와 갈등, 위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자꾸 잡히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이 응답 속으로, 갱신 속으로, 기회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똑같은 문제를 당하고 있지만은 내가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자는 뭡니까? 문제 속에서 응답을 찾아내는 겁니다. 갈등 속에서 갱신하고 그릇을 넓히고 입을 넓게 열고 어떤 위기가 있지만요, 그 속에 하나님께서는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신다고 했잖아요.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있고요. 인생의 전환점이 있고요. 뭔가의 새로운 세계를 보는 눈이 열리는 거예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 이 기도의 비밀, 후대에게 반드시 전달되어져야 돼요. 이걸 우리 자신이 먼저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실제적인 삶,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은 주인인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는 훈련들을 해야 됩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여러 가지 염려, 걱정 그래도 있겠지만요, 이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복음의 화평을 전달하는 자다. 그래서 늘 뭡니까? Oneness maker, peacemaker가 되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세 번째는 우리는 살리는 자다. 그래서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리는 자의 위치에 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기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기도의 비밀을 다 누리고 있어야 됩니다. 이때 뭡니까? 우리가 말로 하자면 첫째는 언약 기도, 둘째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 세 번째는 능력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시길 바라겠고, 오늘도 문제도 있고 갈등도 있고 위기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능력, 복음의 능력으로 응답을 찾고 또 나를 갱신하고 하나님이 준비한 기회 속으로 기회를 찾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삼오늘의 언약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뭡니까? 감람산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의 이정표는 늘 세계복음화의 이정표입니다. 제일 첫 번째가 세계복음화 하기 전에 제일 먼저 갈보리의 이정표 속에 내가 있어요. 내가 갈보리산의 그 현장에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감람산의 이정표. 갈보리의 이정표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끝내버려요. 그리스도의 언약을 우리가 붙잡아야 된다. 감람산의 이정표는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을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누리면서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알고 기다리는 것. 이 누리고 기다리는 속에 우리는 뭐가 있는 거예요? 아주 우리의 삶이 뭡니까? 문제 속에서 답을 찾게 돼요. 문제 속에서 답을 찾는다는 말입니까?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이 고난을 인하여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성취되어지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그 과정에 응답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갱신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시간표가 뭐가 들어있는지 이게 보인다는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찾게 되겠죠. 그러면 그 응답과 해답을 따라서 도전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간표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도자들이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해야 될 기준이 분명해요. 우리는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한다는 기준이 뭔가 잘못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성경은 뭘냐? 우리의 누림과 기다림과 도전의 기준은 하나님의 나라다. 다른 말로 하면 성령 충만이다. 그럼 성령 충만하면 제일 먼저 누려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하고 막 능력이 나타나고 내 뜻대로 뭐가 되고 갑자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게 성령 충만이죠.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하늘 보좌를 누리는 기도를 계속 하다가 보면은 재창조의 응답이 일어나는 겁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사단의 나라가 결박되고 세상 나라가 변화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교회가 변화되어지고 내가 있는 현장이 변화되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지 흐름을 보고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망대를 237 나라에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번에도 대학부를 주관해서 8명의 단기 선교팀이 갑니다. 우리 교회를 배경으로 갑니다. 거기에서도 뭡니까? 불가리아를 살리는 망대가 세워져야 되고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자, 세 가지 응답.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했다면 이제 응답이 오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도전하는 겁니다. 오직 권능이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될 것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입니다. 보좌의 응답이 시작되는 이정표를 가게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시죠. 시공간을 초월하는 영적인 세계가 우리 가운데 체험되어진다. 두 번째는 237 선교가 이루어지는 이정표를 가게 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니까는 이게 237이 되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와 있는 다민족 아주 귀합니다. 인원이 많다 적다를 떠나서 우리가 늘 그분들에게 좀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심어주고 그들을 어떻게 도울 것이냐. 이때 237 선교가 이루어지는 이정표를 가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 만남을 소중히 여길 때 그 만남 속에서 뭡니까? 세계복음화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뭔가를 대단한 일을 해야 되는 줄 아는데 우리가 뭔 이벤트를 하고 이런 거는 뭐냐? 그걸 통해서 뭘 이루어 가려고 하면 그거는 동기고 인본주의죠. 그런데 왜 전도 이벤트를 하고 선교 이벤트를 하고 하느냐? 우리가 사람인지라 뭘 하지 아니하고 있으면은 우리의 자세가 무너지고 망가져 버리고요. 우리의 중심이 흐트러져 버리고 우리의 영적 리듬, 세계복음을 한 영적 리듬이나 자세나 그릇이나 이런 것들이 좀 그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벤트를 통해서 전도다, 선교다, 단기 선교다, 전도 캠프다 이런 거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영적 상태, 영적 리듬, 영적 자세를 유지하려고, 전도자의 삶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지 그걸 통해서 무슨 벼락치기 부흥이 일어나고 뭐가 그렇게 하는 거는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그거는 자기 동기고 계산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이 마가다락방에 15개국의 산업인들을 딱 붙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문들이 열려가는 거예요. 바울이 한 건 잘했다는 말은 뭡니까? 그런 팀 구성을 잘하고 그런 제자를 팀을 잘 구성을 하고 그 제자 팀들이 제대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방향 제시를 하고 그리고 그들을 중심으로 뭡니까? 고린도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빌립보 교회 이런 교회들이 세워져 갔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교회, 뭘 세계복음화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교회와 와 있는 다민족, 내가 만나는 237 이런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자꾸 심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을 통해서 문이 열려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갈 수 있는 데는 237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 5천 종족으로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져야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요, 우리의 모든 것들이 세계화되어져야 됩니다. 어디까지? 5천 종족까지 우리는 생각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이번에 우리 중직자 기획협의회에서도 나왔습니다만, 우리가 이게 장학금을 적은 금액이지만 전달한다 하더라도 237, 5천 종족에 있는 TCK들에게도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걸 한번 해보자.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한번 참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Remnant 키우는 RUTC 운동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육에 속한 자가 아닌 영에 속한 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영적 싸움은 끊임없이 우리를 육에 속한 영적 상태를 바꾸고 영에 속한 자로 바꾸어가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사람의 편이 아닌 하나님 편에 서게 하시고 응답 없는 재앙의 자리가 아닌 언약의 자리에 있게 해주시고 절대 낙심하지 않고 오직 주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주인으로 삼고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부대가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아버지 하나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해외 선교의 플랫폼, 국내 전도의 플랫폼, 교회 안에서 제자화의 플랫폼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해외 선교 속에서 1차, 2025년 1차로 우리가 대학부 중심으로 불가리아 바르나를 3월 7일부터 3월 15일까지 단기 선교를 출발합니다. 그 8명의 팀들에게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선교 현지의 제자들과의 만남 속에서 불가리아 살릴 수 있는 플랫폼이 세워지게 하옵시고, 또 우리 이교 선교사님 이 러시아어권 사역, 동유럽권 사역에 하나님의 문들을 계속 열어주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 우리는 냉전 시대를 거쳤지만 하나님은 또 세계 선교를 위하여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 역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구소련권, 동유럽권 복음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국내 전도 플랫폼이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전반기에 우리가 새생명 초청 전도 캠프 주일을 3월 30일로 작정하고 진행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영혼 초청 대상자, 전도 대상자를 마음에 품게 하시고 그날 아버지 하나님 전도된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그 예비 캠프 속에 아버지 하나님이 많은 분들이 복음을 받고 초청되어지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매일 현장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도 캠퍼스 현장에, 군 현장에, 직장 현장에 전도자로 서게 하시고 전도의 플랫폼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대학 Remnant들, 우리 또 최동욱 Remnant, 서민성 Remnant 비롯한 군선교사들, 우리 노스캐롤라이나 이진석, 이현석 Remnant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 제자의 플랫폼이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Remnant summit들로 교회 학교가 있는데 하나님이 이 교회 학교를 마음에 담고 우리 교사들, 사역자들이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태영아부터 청년회까지 이 교회 학교 부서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서밋 세워져가는 역사 있게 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 치유 서밋들, 기도의 뜰이 준비되어야 되겠습니다. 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중보기도 팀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환우들 어려움 당하는 분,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 분들 기도하다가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237의 뜰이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영어 예배국, 아버지 하나님, 237 5천 종족 살리는 아버지 하나님과 발판이 되고 중요한 사역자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장년부 남녀 선교회가 사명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남녀 선교회 때문에 교회가 하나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하시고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산업인 중직자들을 통하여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야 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산업인 중직자들에게 하시는 모든 일에 빛의 경제의 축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스페셜 이벤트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부활절 연합 예배와 또 우리 건축 관련한 여러 가지 일정 속에 하나님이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명을 감당하는 기도운동의 파수꾼들, 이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응답의 역사가, 영원한 응답의 역사가 현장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 불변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영에 속한 자가 되기를 소원하며 오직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고 사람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부대 살리고 237 5천 종족 살리는 주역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는 새벽을 밝히는 파수꾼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